할렐루야. 우리가 살다 보면 이럴 때가 많습니다. 저 사람만 없으면 내 인생이 좀 나을 것 같은데, 이 환경만 좀 벗어나면 내 상황이 좀, 내 삶이 좀 나아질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할 때가 있죠. 초등학교 때부터, 어렸을 때부터 대학교, 또 직장 생활을 할 때까지, 또는 직장을 그만두거나 또 주변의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도 역시 우리에게 계속해서 어려운 환경들이 있습니다. 이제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아셔야죠. 이제 거기가 가데스 바네아입니다. 다시 40년 후에 그 자리에 올 것이냐, 그 자리에서 뚫고 나아갈 것이냐. 이게 이제 오늘 우리가 찬양했던 것처럼 믿음으로 그것을 바라보고 나아가느냐, 아니면 지금은 좀 두렵지만 또 하나님 주시는 시간 속에서 다시 하나님을 묵상하고 다시 그 자리로 나아오느냐. 어느 자리가 복된 자리인가요? 둘 다 복된 자리이죠. 하나님께서 하시면 어느 것을 하시던 둘 다 복된 자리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바람은 뚫고 나가서 시간을 단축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생각이 있는 것이죠. 이제 일례로 들면 제가 이제 우리 권사님이나 이제 집사님들 얘기할 때 나누던 얘기인데, 이제 어르신들이 보통 나이가 들면 치매에 걸리는 걸 굉장히 두려워하십니다. 아, 내 치매에 걸려서 자식들도 못 알아보면 나 그렇게 살면 어떡하나. 자녀들한테도 얘기하죠. 저희 어머니도 저희 셋째에게 그 얘기, 막내에게 그 얘기했다 하더라고요. 혹시 엄마가 치매에 걸리면 절대 요양원에 데려가지 말아라 <laughs> 라고 얘기했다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이제 어르신들 사역을 많이 하면서 깨달은 것은 치매도 복이다라는 거예요. 치매에 걸리지 않고 몸이 불편하고 계속 자리에 누워 계신 어르신들을 보면 너무나 가슴이 아픕니다. 맨정신으로요, 누워서 맨정신으로 할 수 있는 게 TV를 보거나 누워만 있는 거예요. 눈 뜨고. 자녀들이 안 오는 게 다 기억납니다. 자녀들이 자신을 찾지 않는 게 다 기억이 나서요. 서럽고 힘들고요. 그런 분들을 요양원이나 병원이나 가서 이렇게 집에서도 마찬가지. 아무리 집에 있다 해도요, 아무리 자녀가 또는 며느리가 돌봐준다고 해도 집에서 허리를 다치거나 무릎이 안 좋아서 움직이지 못하고 가만히 있으면요, 오히려 그것이 더 어렵고 힘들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별히 갈 때마다 항상 눈물을 흘리세요. 억울하잖아요. 나는 그 녀석을 어떻게 키웠는데 다 생각나는 거예요. 예, 다 생각나면서 그것이 다 되풀이되면서, 그런데 오히려 참 죄송한 표현이지만 치매에 걸리신 권사님들 계세요. 그분들은 항상 갈 때마다 웃으며 저를 반기십니다.
목사님, 목사예요? 하면 제가 이제 시간이 지나면 못 알아요. 처음에는 알아보세요. 우리 목사님, 우리 목사님 하다가 이제 한 1년 정도 지나면 이제 1년에 한 두세 번씩 찾아뵈도 못 알아봅니다. 그냥 목사님이니까 아이고 목사님. 그리고 어떤 분은 갑자기 선생님 이럴 때도 있습니다. 그냥 계속 선생님 선생님 할 때도 있지만 그분은 매일 즐거워요. 왜요? 아픈 기억들을 다 잊어버리고 자식이 안 오고 사람들이 날 찾지 않고 하는 것들을 다 잊어버려요. 다 잊어버리고 그 다음 날도 새로운 하루가 시작되고 그 다음 날도 새로운 하루가 시작되더라고요. 그래서 문득 보다 그랬습니다. 치매가 굉장히 치욕스럽고 수치스럽고 아픈 병이긴 하지만 당사자에게는, 옆에 바라보는 가족은 마음이 아플 수 있겠는데 당사자는 그게 편할 수도 있겠구나. 어떻게 누워서 그걸 다 기억하고 하루가 지나도 안 오고 한 주가 지나도 안 오고 한 달에 한 번 자식 와서 한 20, 30분, 그냥 막 딸들이 오면 그래도 한두 시간 정도죠. 아들들 오면 뭐 한 20, 30분입니다. 그리고 그냥 가면 누워서 그 생각이 계속 나는 거예요. 자신이 해왔던 삶에 대한 회의, 좋은 생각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때로는 그래서 그것마저도 복이다 할 정도의 생각이 들 때가 있더라고요. 차라리 그래, 저렇게 권사님이 모르시고 그냥 웃으면서 다음날 또 맞이하시고 한 6개월 만에 만났는데도 반갑게 맞이하시고. 그래서 때로는 광야를 우리가 묵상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가데스 바네아를 뚫고 올라가는 것도 복이었고요. 가데스 바네아에서 다시 돌아서 40년을 광야 세월을 보내었던 것도 하나님과 함께함의 복이었구나. 그래서 중요한 건 거기에 무엇이 담기면 달라 보이는 겁니까? 믿음이 담기면 달라 보이는 거더라고요. 믿음이 담겨지면 달라지더라고요. 오늘 본문의 내용은요. 어제 이제 이어서 모세가 시혼 왕에게 부탁을 합니다. 야, 우리 좀 지나가게 해줘라. 우리가 거기 돈도 주고 우리가 뭐 양식도 물도 돈 주고 살게. 우리가 가만히 있다가 가나안 땅 지나갈게. 근데 이제 시혼 왕이 의심할 수 있으니까 뭘 얘기합니까? 선례를 이야기하죠. 에돔 족속도 그러했고 모압 족속도 그러했다. 우리가 그들을 건드리지 않았다. 우리는 그곳에서 정말 지나가는 길에 머물고 우리의 돈으로 양식을 샀고 우리의 돈을 주고 물을 사서 그곳을 조용히 큰 길로, 왕의 길인데 왕의 대로인데요. 큰 길로만 다녔다. 그러니까 너희의 뭐 지역이나 마을로 들어가지 않을 거다라고 확실하게 부탁을 합니다. 그런데도 민수기 21장에 시혼 왕이요 그것을 믿지 않아요. 정확하게 얘기하면 믿지 않았다기보다는 이스라엘을 우습게 생각한 겁니다. 이것들이 뭔데? 나중에 이제 우리가 지도 저번에 월삭할 때 봤지만 지도를 보면 이 서편 땅보다, 그러니까 가나안 땅보다요, 동편 땅의 시혼 왕의 땅의 사이즈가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이 시혼 왕이 얼마나 이스라엘 백성을 우습게 생각할 수 있겠어요? 어디 가짜는 것들이 와가지고는 땅을 빌려달래, 가만두지 않을 거야 라고 하면서 전쟁을 통해서 일으켜 나오는 것이죠.
그러나 정작 그 전쟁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계획이 있습니다. 30절 말씀인데요. 헤스본 왕 시혼이 우리가 통과하기로 허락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네 손에 넘기시려고 그의 성품을 완강하게 하셨고 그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셨음이 오늘날과 같으니라. 여러분 이제 이 순서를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그 사람을 완고하고 완강하게 만드는데요. 먼저 그 사람을 완고하고 완강하게 하나님께서 만드시는 것이 아니라 먼저 시혼이 거부해요. 시혼이 먼저 싫다고 합니다. 왜 내 생각은 내가 볼 때는 이라는 개념이 굉장히 강해요. 뭐 저거 뭐 못 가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충분히 이스라엘을 전멸시킬 수 있다고 생각하는 마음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뭐예요? 그 마음을 더 완고하게, 그러니까 완고라는 건 더 강하게 더 굳게 잡아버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래? 네가 마음에 그런 마음이 있구나 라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그 시혼의 마음을 더 완고하고 강하게 확 잡아버리시는 거예요. 뭘 어떻게 해요? 이스라엘을 치려는 마음까지 주시는 거죠. 근데 정작 오늘 본문의 30절의 이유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네 손에 넘기시려고, 이스라엘에게 넘겨주시려고 하나님이 작정하셨다는 거예요. 이 자식이 감히 이스라엘을 이렇게 함부로 생각해? 좋아, 내가 너를 이스라엘에 넘겨버릴 거야 라고 하나님께서 작정하시는 거예요. 우리 완고함 하면 생각나는 사람 한 사람이 있습니다. 누구입니까? 애굽의 왕 바로죠. 바로의 마음을 하나님이 강팍하게 완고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이스라엘을 못 나가게 못 나가게 계속 막으니까 더 완고하게 또 하시고 그 마음을. 그래서 뭘 끝까지 보이시는 겁니까? 10가지 재앙을 이스라엘에 떨어뜨리는 거예요. 여러분, 애굽에 떨어진 10가지 재앙은요, 하나하나가 다 애굽의 신입니다. 애굽의 신과 관련된 그러한 재앙들을 때려 넣어요. 그러면서 이 이집트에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 그러니까 애굽만 바라봤던 사람들이잖아요. 여러분, 그게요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 노예의 근성을 가진 사람들을 자유를 줘도 노예의 삶을 살아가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변하지 않아요. 시골에 살던 할머니 할아버지들을 서울에 아무리 좀 펜트하우스에 갖다 놔도요 못 산다는 거예요. <laughs> 살던 습관이 있으니까 그 습관을 버리기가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하나님이요 얼마나 그 이스라엘 생각하셨는지 그 이집트 안에 익숙해졌던 이집트 문화에 그들이 가지고 있던 가치관 하나하나를 하나님이 모세를 통하여 박살을 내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들이 섬겼던 신들 하나하나를, 신과 관련됐던 모든 행위들을 하나씩 하나씩 다 피, 우박, 이런 것들 전부 다 자연재앙, 강을 넘치고 이런 피로 바뀌고 하는 모든 것들, 그들이 의지하고 이제 나중에 우리가 출애굽기 말씀 나누면 또 이야기하겠지만 그 이집트에서 이스라엘이 하나님보다 의지했던 모든 것들을 다 깨부수면서 이스라엘로 하여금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오유, 이거보다 더 크신 하나님이네. 오유, 이것보다 더 크셨구나라는 걸 깨닫게 하시는 거. 반대로 이게 누구의 마음이 완고해질 때마다요, 바로의 마음이 완고해질 때마다 하나님의 능력은 더 드러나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이 우리를 향해서 완고하고 완강할 때마다 크리스찬의 그 믿음은 더욱더 드러나게 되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그 능력은 더 이 땅을 통해서 드러나게 되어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결국 그들에게 출애굽할 용기를 부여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축복의 통로라고 어제 말씀했, 축복의 통로로 쓰여질 것인가, 저주의 도구로 쓰여질 것인가. 여러분, 성경을 보다 보면은요, 하나님께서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반대로 하나님의 일을 드러내시려고 이런 악한 도구로 사용하시는 사람들도 많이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이것은 선택이에요. 제일 처음 나의 마음이 어떻게 가 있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이 모든 일을 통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어제 우리가 읽었던 말씀인데 25절 말씀인데요. 오늘부터 내가 천하 만민이 너를 두려워하며 너를 두려워하게 하리니 그들이 네 명성을 듣고 떨며 너로 말미암아 근심하리라 하셨느니라. 이스라엘로 모세로 천하 만민이 무섭고 두려워하면서 그 명성을 듣고 근심할 것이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더 근본적으로 나아가면 누구입니까? 이스라엘을 보고 모든 세상이 두려워하게 될까요? 더 나아가면 무엇입니까? 너를 보고 너의 하나님을 사람들이 바라보면서 두려워하게 될 거예요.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위엄을 이 세상에 드러낼 것이다. 누구를 통해서요? 축복의 통로를 통해서, 또 반대로 저주의 도구를 사용하셔서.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 돌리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긍정적인 역할은 축복의 통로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방법이 있고, 만약 자신이 저주의 도구로 쓰여진다면 그는 저주의 도구로서 하나님 영광 돌리게, 하나님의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 영광 돌리게 하는 그 도구로 쓰여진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 선택하라는 거예요. 시혼은요, 바로 그런 악한 도구로 사용되어지는 것이죠. 애굽 왕 바로도 그런 악한 도구로 사용되어지는 것이고요. 북이스라엘 왕 아합도 그런 악한 도구로 사용되어지시는 거고요. 가룟 유다도 그런 악한 도구로 사용되어지는 거예요. 34절 35절 보세요. 그때 우리가 그의 모든 성읍을 점령하고 그의 각 성읍을 그 남녀와 유아와 함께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고 진멸하였고 다만 그 가축과 성읍에 탈취한 것은 우리의 소유로 삼았으며, 결국 그 완고해진 시혼을 하나님께서 완전히 진멸시켜버려요. 왕 하나 때문에 그 나라와 민족과 그 자녀들까지 다 진멸당합니다. 그리고 그 땅이 누구의 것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의 땅이 되는 거예요. 왜요? 이것이 아브라함이 얘기했던 것과 동일하다니까. 너를 저주하는 자를 내가 저주할 것이고 너를 축복하는 자를 내가 축복할 것이다. 아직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아요. 아직은 우리가 이게 저주인지 축복인지 모를 때가 많아요. 그런 하나님의 약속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택한 우리를 세상에 만약에 누군가가 너를 저주한다면 내가 그를 저주할 거야. 그러나 너를 세상의 누군가 너를 환대하고 너를 축복한다면 나도 그를 축복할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의 모든 관점이 너무나 놀라운 것은 하나님은 모든 생각과 사고와 모든 방식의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에게 초점이 맞춰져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의 어느 신들과 다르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모든 초점이 나에게 맞춰져 있으니 여러분 얼마나 얼마나 대단한 존재입니까 우리가. 오늘 내가 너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야. 그래서 이걸 아는 사람들이요, 믿음으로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는 거예요. 코로나가 와도요, 믿음이 좋은 사람들은요, 나 때문에 코로나를 보내셨어 라고 생각해요. 왜요? 그래, 내가 요즘에 예배 드리는 것이 예전만 못해. 예전에 감사했던 것들을 놓치고 있었어 라고 깨닫는 그 믿음의 사람을 통하여 이 환경들을 자신의 믿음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리 큰 저주라 할지라도 세상이 볼 때는 큰 사고를 당했어요. 야, 어떻게 너 이건 완전히 너 하나님 살아계신 거 맞냐라고 할 때 믿음의 사람은 어떻게 해석합니까? 그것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내 믿음 안에서 그렇지, 내가 이것을 잘못했지. 아, 그렇지, 내가 이것을 조심해야 됐지. 여러분, 하나님은요 분명히 자기 백성을 오늘 이 어제 그제 이 말씀 보면서 하나님이 너희를 부족함 없게 하시리로다, 이렇게 이 말씀들을 보면서 또 오늘 말씀 보면서 뭐예요? 그 시온 원수의 모든 것을 빼앗아 소유 삼게 하신다. 이게 뭐예요? 또 시편의 말씀이 동일하게 적용되는 겁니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원수의 앞에서, 원수의 자리에서 항상 우리로 하여금 상을 차려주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그분을 온전히 신뢰해야 돼요. 신뢰하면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입니까? 37절 말씀이죠. 같이 한 목소리 읽어볼게요. 37절입니다. 시작. 오직 암몬 족속의 땅 얍복강가와 산지에 있는 성읍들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가기를 금하신 모든 곳은 내가 가까이 하지 못하였느니라. 이게 어제 동일하게 나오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가져가라, 취하라, 네가 가야 될 곳이야 라고 하면 가는 것이고, 여기는 아니야, 들어가지 마, 가야 할 곳이 아니야 라고 하면 아무리 그 땅이 좋아 보여도 가지 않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겁니다. 사실 이제 제가 좀 작정한 게 있습니다. 요즘에 이렇게 한 6개월 제 목회 생활 처음으로, 물론 새벽 기도는 좀 이제 준비하는 게 좀 어렵고 힘들고 매일 같이 말씀 준비하는 시간들이 조금 이제 제 스케줄상 계속 이렇게 들어와야 되는 사역이다 보니까 좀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근데 사역을 하다가 한 6개월 동안 이렇게 6개월까지 이렇게 밍숭맹숭 가게 가는 게 너무나 이제 제가 제 스스로가 뭔가 답답한 거예요. 그래서 고민을 했죠. 고민하다가 저의 결정되는 게 바로 이제 성경 공부를 시작해야겠다.
물론 이번에 새로 직분 받으신 분들 이제 주일날 이제 직분자 교육은 하지만 이제 우리 수요일날도 계속 이제 모임 같이 못 하고 있고, 또 낮에 이제 집에 계시는 우리 성도님들도 뭔가 이제 양육과 훈련이 필요하겠다 생각해서 사실은 이제 성경부를 이제 계획을 했습니다. 그래서 성경부를 하기로 하고 이제 우리 뭐 이 본당 넓잖아요. 한 2m씩 떨어져 앉으면 뭐 성경부 하는데 전혀 지장도 없고, 그리고 또 이제 뭐 낮에도 마찬가지지만 요 공간 여유 있고 마스크 쓰고 와 성경부 하고 확 제가 딱 결정을 딱 하고 나면 갑자기 뉴스에서 딱 나오는 거죠. <laughs> 소그룹 모임을 준비해달라고 갑자기 계획을 다 하고 났는데 막 뉴스에서 당분간 교회에서 소그룹을 자제해 주시고 모임을 하지 말아 주시고 막 뉴스가 뜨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처음에는 아, 그랬까 하다가 에이 뭐 2m씩 띄우는데 뭐 라고 이제 생각하고, 왜냐면 제 스스로가 뭔가 자꾸 이 말씀을 나누고 해야 될 것 같은데 안 되니까 뭔가 해야 되겠는데 뭔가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계속 있는 거예요. 근데 작정은 했습니다. 해도 될 것 같은데. 그래서 3명이든 2명이든 이제 성경 개관학교며 큐티 학교며 교리학교며 이제 바이블 아카데미 하자라고 작정을 하고 딱 하고 이제 거의 이제 눈과 귀를 닫았습니다. 이제 집사람도 집에서 아내도 그거 해도 돼? 이거 뉴스에서 계속 하지 말라는데. 그래서 괜찮아 우리 교회는 2m씩 띄워서 하면 된다니까 막 그러고 있었어요. 근데 어제 우리 이제 선교사님이 오셔서 잠깐 선교사님과 이야기 나누고 있었는데 전화가 한 통 왔습니다. 전화가 왔는데요. 와, 저희가 이제 지난주에 교회 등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교회 등록을 하고 이제 교회 번호를 받았는데 아마 교회가 등록이 되니까 이제 이게 저장이 됐나 보죠. 그러니까 전화가 왔어요. 시청이래요. <laughs> 목사님, 가능한 성경부와 소그룹은 자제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뭘 어떻게 합니까? 그냥 걷다 대고 우리 할 건데요. <laughs> 이렇게 할 수 없잖아요. <laughs> 그래서 제가 어제 아, 이것도 하나님의 뜻인가 보다. <laughs> 저기 우린 괜찮은데요 라고 얘기하고 싶은데 또 그렇게 뭐 말이 됩니까? 사실은 괜찮다고 말하고 싶었고, 아예 저희가 마지막은 제가 말미에 이렇게 했습니다. 제가 생활방역과 사회적 거리두기를 잘하면서 하게 되더라도 이렇게 할게요 했더니 아, 예, 목사님 부탁드립니다 하고 이제 전화 끊었어요. 그러나서 이제 어제 자려고 하는데 저희 이제 아내에게 이제 자기 전에 얘기를 했어요. 야, 성경부 그래도 해야지 했더니 또 뉴스에 나왔으니까 근데 그거 해도 돼? 그래서 아, 우리는 뭐 2m씩 뛰고 할 건데 뭐 했더니 <laughs> 저희 아내가 근데 세상에서 그렇게 알아줄까? 2m씩 뛰었다고 그걸 믿어주나? 그렇게 했다는 것만으로도 욕먹는 거 아닌가? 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오늘 아침 새벽에 일어나서 잠깐 일어나서 이렇게 거실에 나와서 잠깐 앉아있다가 묵상하면서 어제 오늘 그제 말씀이 다 무엇입니까? 예. 너희가 모압에 들으거든 양식과 물을 돈을 주고 사라. 제가 그래서 여러분에게 부탁드린 것이 우리가 섬겨야 될 세상을 배려해 줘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고민이 더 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직 이제 더 기도해보고 이제 오늘 그것도 마지막 말씀이 뭐예요? 여호와께서 우리가 가기를 금하신 모든 곳은 내가 가까이 하지 못하였느니라.
내 기준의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마음과 생각과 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우리의 자리가 아닌 것에 대한 그 순종과 여러분이 어떻습니까? 우리의 삶이요, 우리 마음대로 되지 않을 때 우리는 굉장히 우리가 하고 싶은 것들이 굉장히 많은데 안 되면 답답하고 화가 납니다. 또 하나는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 환경 속에서 우리가 굉장히 무너질 때도 있고 실족할 때도 있고 또 내 뜻대로 너무 잘 돼서 교만하고 자만할 때도 있습니다. 근데 거기서 놓치는 것이 무엇이에요? 그게 승리로 가야 되느냐, 그것이 정말 진정한 기쁨이고 평안광이고 천국이냐라는 질문의 답은 무엇입니까? 그것이 말씀으로 해석되어지고 말씀으로 판단되어지느냐, 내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이냐라는 것을 물으면서 답을 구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이 바로 우리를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인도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세상의 모든 싸움이 우리의 손에 있지 않습니다. 오늘 30절과 33절 보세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네 손에 넘기시려고. 33절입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우리에게 넘기심에. 우리가 원하는 우리의 승리는 우리 힘으로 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얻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다시 말씀 앞으로, 다시 하나님이 원하는 마음 앞으로, 다시 하나님 주시는 그 마음을 가지고 오늘 하루를 살아내셔야 되는 겁니다. 가정과 교회에서 이제 여러분이 행해야 될 집으로 가셔서 아침을 어떻게 시작하겠습니까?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오늘 다시 한번 오늘 주시는 이 말씀이 여러분을 어떻게 깨닫게 하셨는지 모르지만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반응할 수 있는 믿음의 하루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같이 한번 기도하실게요. 하나님, 나로 하여금 저주의 도구가 아니라 축복의 통로의 하루를 살아낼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주님이 주시는 이 말씀 붙들고 나아갑니다. 주님, 나에게 하나님의 음성 들려주시고 무엇보다 내가 원하는 바, 내가 뜻하는 바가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에 반응했던 40년의 훈련을 마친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은 가장 좋은 것 주시기 위하신 분이었고 그 이스라엘 대적하는 모든 사람들을 하나님이 저주의 도구로 보시고 심판하십니다. 하나님, 지금 내 상황에서도 나를 어렵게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하나님, 내 상황, 이 상황 속에서도 나를 지치게 하는 상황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 모든 것을 주님 아시니까 기억하시고 반드시 갚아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라고 기도하세요. 어떻게 갚아주실까요? 그 사람들 전부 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내고 그 사람들 다 우리가 선으로 악을 이겨내서 그들을 믿음으로 이끌어내는 그 귀한 승리의 결과물을 우리가 볼 수 있게 해달라고 이 시간을 감당해내며 기도하시고요. 무엇보다 특히 오늘 하루 우리가 믿음으로 말씀으로 살아내서 내 뜻과 내 생각과 달라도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해달라고. 또요, 이 교회를 위해 기도해 주실 때는요, 우리 생수의강교회가 말씀 이상으로 기도 이상으로 나아가지 않는 공동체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주에 교회 번호가 나왔고요. 하나하나 이제 만들어져가는 과정인데 이 만들어가는 과정의 모든 작업마다 말씀으로 더해지고 말씀으로 붙여지고 말씀으로 세워지고 기도로 기름칠해져가고 기도로서 그 칠해져 갈 수 있는 그 은혜를 달라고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요. 코로나 사태가 잦아들지 않아요. 학교도 개학을 다 마쳤습니다. 이 모든 상황에서 안전과 건강을 이 나라에 허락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요. 장성준 선교사님, 코로나 때문에요 예배 제대로 못 드려서 가족끼리 드리다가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성도 두세 명이 참여한 예배를 드리는데 그 성도들이 연세가 많으시대요. 그래서 그 성도들이 안전과 건강을 지켜주시며 예배할 수 있게 해달라고 오늘 시간 나와 교회와 이 나라와 민족과 우리 장성준 선교사님, 동경에 사역하시는 장성준 선교사님을 위해서 우리 주님 이름만 부르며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